네, 안녕하세요. 자연마음의 장선미입니다. 오늘 행사장에 좀 나와봤는데요. 조금 있으면 추석맞이 선물들 필요하시죠? 향토 기업들의 제품들을 들고 오늘 이렇게 행사장에 좀 많이 여러분들과 함께 자리를 좀 마련했다고 해서 저도 좀 한번 나와봤는데요. 여러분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현장에 서예가로 유명하신 어, 정강호 선생님께서 나와 계시다고 하는데요. 우리 한번 현장 한번 가볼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이렇게 행사장에 나오셨어요?
아, 오래간만에 이 추석맞이를 하고 춘천시민과 함께하는 추석맞이 거기에 참가를 하고요.
네.
또 날씨도 시원하니까 한번 밖에 나와서 제품 구경도 하고 또 제품도 보여주고 그래서 왔어요.
어, 참 보기 좀 힘든 작품이고 워낙 좋으신 작품이라서 이렇게 선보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너무 좋고요. 작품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요거는 백호예요. 백호는 수호신이라는 그런 의미를 부여해 갖고 제가 작업을 한 거고요. 요거는 녹호예요. 녹호는 관원을 상징한 것으로 제가 형상화를 했고요. 요거는 황호 한 세트 한 쌍을 제가 이렇게 그림을 표현했습니다. 어, 김유정 작품 중에서 봄봄이라는 그런 소설 중에서 획기적인 거를 강조하면서 저 목향체로 제가 이거를 한번 어, 그려보았습니다. 다모호도 엄마와 아들과 같이 행복하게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거는 가정을 안전하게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표현을 해갖고, 엄마는 이 그림을 보면은 엄마는 굉장히 시선을 어느 한 초점을 노리지 않고 직선하게 보이고, 아이들은 자식들은 평화롭게 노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은 가정을 위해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림으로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훌륭한 작품들을 대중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라파데오 대표 호성숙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한가위 특집 이벤트 행사가 있어서 이곳 시청 로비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 제품에 대해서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제품은 전뿌리 꿀삼입니다. 오년근 수삼과 천연 벌꿀을 이용해서 특수공법으로 만들어져 있는 제품은요, 세 가지 홍삼보다 좀 더 더 우수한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맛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부드럽게 씹어 먹을 수 있어서 물에 녹는 성분과 녹지 않는 모든 성분을 백 퍼센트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이것인데요. 홍삼의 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는 알지 원, 알비 원 성분이 저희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 알지 원, 알비 원이 우리 몸 안에 들어가서 아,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이렇게 저분자 진세노사이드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 저분자 진세노사이드의 성분을 실제 담고 있기 때문에 흡수율이 높아서 효과가 좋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행사장 둘러보니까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예, 신선한 느낌도 있고요. 우리만의 우리 제품들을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좋으셨으면 구독, 알림, 좋아요를 콕콕콕 눌러주시면 저에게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